자, 오늘은 초딩 입맛 딸내미 더 좋아하는 거 준비했다. 소세지 야채볶음. 자, 소세지는 이거 한 봉지 삼백 그램이에요. 자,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칼집 넣어도 되고요.
에이, 어슷하게 넣어야죠.
음, 이래도 되고 또 어슷하게 이렇게. 자, 일부는 제가 해놨어요. 또 엎어서 반대로 이렇게 두 가지 방법. 또 문어 방법도 있어. 문어는 별로 안 이쁘더라. 해볼까? 문어? 문어는 이렇게 십자로 칼집 넣으면 돼. 문어는 이렇게.
엄마, 나도 그 정도는 알아요.
응? <laughs> 말해.
<laughs> 말을 도대체 뭘로 보는 거야? <laughs>
야, 마늘 봐. 마늘이 이렇게 커요. 칠십 그램이라. 요 작은 거는 그냥 넣고, 큰 거는 양파 반 개 백이십 그램. 이렇게 큼직하게 썰어주시면 되고요. 대파 한 뿌리. 이것도 뭐 듬성듬성 잘라주시고요. 파프리카. 파프리카 없으신 분 안 넣어도 돼요. 저는 브로콜리도 백 그램 살짝 데쳐놨는데 브로콜리도 없으신 분 안 넣어도 돼요. 양파는 꼭 들어가야 되고요. 뭐 자기 집에 있는 거 넣어서 그래도 야채 좀 많이 넣는 게 맛있겠죠. 파프리카 백 그램. 식용유 세 스푼. 마늘부터. 마늘하고 생강, 생강 반 티스푼.
생강은 왜 넣어?
생강 넣으면 영 풍미도 있고 맛있어.
풋내가 있다고?
풍미, 풍미.
아, 풍미.
대파도, 대파하고 양파 넣을게요.
자, 이렇게 덜어주면 자, 이렇게 양념을, 양념 담아볼게요. 간장 한 스푼, 케찹 한 스푼, 세 스푼, 설탕 한 스푼. 마지막에 파프리카. 브로콜리는 소금 약간 넣고 조금 데쳤습니다. 백 그램, 파프리카도 백 그램. 자, 식초 한 티스푼.
옛날 식초를 넣는 거 처음 보네.
이거 맛있어. 됐어.
한 번 더 맛있는지 먹어볼까?
응. 야, 흑하다 다 먹겠다.
먹으려고 하는 건데. 음,
맛있어졌지?
더 새콤하고 약간 단맛이 더 나는 것 같아.
음.
이거 하나 넣었는데.
아,
왜 식초를 넣었는데 단맛이 더 나는 것 같지?
음, 됐다.
맛있네.
예. 후춧가루. 바람이 날린다.
됐어요. 이제 후춧가루를 또 다시 넣었으니 다시 또 맛을 봐야지. <laughs> 음, 더 맛있네.
밥이 잘못됐나? 부스러기한 것 같아.
밥이 생쌀 같은데? 엄마 지금 오십 년째 밥을 지으시는데 <laughs> 아직도 쌀을.
쌀이 안 좋아, 쌀이. 아니야, 이 쌀이 안 좋다고. 소세지 안 먹어보자.
맛있어.
맛있어?
소시지는 솔직히 맛이 없을 수가 없어.
응. 이거 맛있는 거 비싼 거 샀어. 소세지 싼 거 있어. 이거 맛없어.
음.
음, 맛있어, 맛있어.
만만한 게 소시지 반찬이지 뭐.
그래서 잘 안 해줘요.
맞아. 이건 나도 하겠다.
어린 애들이 없으니까.
어린애 여행돼요, 교육이. <laughs>